안녕하세요. 이 비디오는 인천대학교 임베디드시스템공학과의 소프트웨어 교과과정을 설명하기 위한 것입니다. 임베디드시스템공학과의 교과과정은 50%는 하드웨어에 대한 것이고 50%는 소프트웨어에 관한 것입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소프트웨어 교과과정에 대해서만 중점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설명하는 과목 외에도 다른 과목들, 예를 들면 하드웨어나 다른 응용 분야 과목들도 많다는 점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학에 진학해서 새로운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되는데요. 임베디드시스템공학과의 소프트웨어 교과 과정에서는 얼마나 많은 내용들을 배워야 할까요? 얼핏 보기에는 굉장히 많아 보이죠? 실제로 고등학교 때와는 다른 많은 내용들을 배우게 됩니다. 과목들을 하나하나 들여다보면 내가 정말 잘할 수 있을까? 이건 또 뭐지? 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을 텐데요. 이 비디오에서는 그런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여기서는 전체적인 교과 과정의 흐름과 각 과목의 특징들에 대해서 고등학교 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에서 아주 쉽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각 과목들을 들여다보기 전에 각 학년별로 배우는 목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학년 때는 컴퓨터와 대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2학년 때는 컴퓨터의 도움을 받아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 그리고 이론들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3학년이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임베디드 소프트웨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졸업할 무렵 4학년 때는 프로그래밍 관련해서 매우 전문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배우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런 학년별 학습 목표를 보다 구체적인 과목명으로 살펴볼까요? 1학년 때는 컴퓨터와 대화하는 방법을 배운다고 했는데요. 1학기, 2학기, 즉 1년에 걸쳐서 C 언어 프로그래밍을 배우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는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1학년 1학기, 고등학교에서 대학으로 막 진학해서 기쁘기도 하고 하고 싶은 것도 굉장히 많을 때지요. 이때 여러분은 C 언어 프로그래밍의 기초를 배우게 됩니다. 이 과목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생활은 컴퓨터나 기계, 로봇의 도움 없이는 상상조차 할 수 없게 되었는데요. 우선 이런 컴퓨터와 대화하는 방법부터 배워야겠지요. 컴퓨터 혹은 기계, 로봇을 활용해서 그들의 막강한 힘을 잘 활용하려면 이런 컴퓨터와 효율적으로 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워야 하는데요. 사람의 뇌와 컴퓨터의 회로가 서로 대화하기 위해서는 서로 공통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언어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외국인과 대화하기 위해서 영어나 다른 외국어를 배우는 것처럼 말입니다. 컴퓨터와 대화하는데 사용되는 언어들은 이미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요. 이런 언어를 전문적으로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는 일부분의 언어들만 나열했는데도 굉장히 많습니다. C 언어도 중간에 보이지요? 시대에 따라 사용되는 프로그래밍 언어도 변화돼 왔는데요. 우리가 배우는 C 프로그래밍 언어는 아주 일찍부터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최근에 사용되지 않는다는 뜻은 아닙니다. 역사가 매우 깊은 언어라는 것입니다. 1학년 1학기에는 이러한 C 프로그래밍 언어의 기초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학습하게 됩니다. 1학년 1학기 내내 기초적인 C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웠다면 2학기에는 보다 전문적이고 상세한 C 프로그래밍을 배우게 됩니다. 임베디드 시스템 공학과에서는 C 프로그래밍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1학년 1년 동안 많은 시간을 이 언어를 습득하는 데 할애합니다. C 프로그래밍 언어 혹은 짧게 C 언어는 활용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다양한 분야에서 아주 요긴하게 쓰입니다. 마치 스위스 칼처럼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웬만한 분야에서 다 사용될 수 있고 또한 다른 언어에는 없는 기능들도 있어서 매우 강력한 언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C 언어는 데니스 리치라는 분이 처음 만든 언어인데요. 강력한 만큼 다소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1학년 때 C 언어를 완전히 마스터하기는 다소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만 학년이 올라가면서 계속해서 여러 분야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졸업하기 전에는 C 언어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실력이 많이 향상되고 자신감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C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해서 컴퓨터에게 임무를 지시하는 간략한 그림인데요. 이 내용들에 대해서는 1학년 동안 더 자세히 배우게 될 겁니다. C 언어로 프로그래밍을 한다고 할 때 여러분이 해야 할 부분은 바로 이렇게 이 부분인데요. 1학년 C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여러분은 컴퓨터와 어느 정도 대화할 수 있고 컴퓨터의 막강한 계산 능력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연필과 종이를 이용해서 푼다면 평생이 걸릴 계산도 단 몇 초 만에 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제 1학년 과정이 끝났고 2학년이 시작됩니다. 2학년부터는 본격적인 전공 과정이 시작되기 때문에 남학생들의 경우 군입대를 고려하고 있다면 1학년을 마친 시점이 적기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절대적인 조언은 아닙니다. 2학년에서는 C 언어를 활용해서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방법들과 이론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2학년 1학기에 배우는 데이터 구조는 매우 중요한 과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이 과목에서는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저장하고 처리하기 위한 프로그래밍 방법을 배우게 되는데요. 이러한 방법들은 모두 C 프로그래밍 언어로 구현합니다. 때문에 1학년 때 C 언어 공부에 소홀했던 학생들이라면 학기 시작 전에 C 언어를 다시 한번 복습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요즘은 빅데이터 시대라고 하지요. 매일매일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들이 쏟아지죠. 여러분들은 데이터의 소비자이기도 하고 생산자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인터넷을 통해 뉴스나 영화를 보면서 데이터를 소비하고요. 문자 보내기 또는 여러분들의 블로깅 등을 통해서 스스로 데이터를 생산해 내기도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대용량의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한 가장 기초적인 방법들에 대해서 배우는 과목이 바로 이 데이터 구조 과목입니다. 데이터 구조 과목에서는 이미 널리 사용되고 있는 효율적이며 검증된 다양한 데이터 저장과 처리 방법들에 대해서 배웁니다. 2학기 들어서는 알고리즘을 배우게 되는데요. 알고리즘이란 어떤 일을 해결하는 데 필요한 단계별 처리 순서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지하철 노선도를 보고 출발지에서 목적지까지 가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찾아내는 방법도 알고리즘의 중요한 한 예입니다. 실제로 알고리즘 과목을 수강하는 동안 여러분들은 스스로 지하철 최단 경로 찾는 프로그램을 C 프로그래밍 언어로 구현해 보게 됩니다. 또한 이런 미로에서 길을 찾는 알고리즘도 공부해 볼 텐데요. 이 미로는 간단해 보여서 여러분들이 손으로 쉽게 길을 찾을 수 있겠지요.
하지만 이런 미로라면 어떨까요? 여러분들이 손으로 찾는다고 하면 한 학기가 걸릴 수도 있을 겁니다. 알고리즘 과목에서는 이렇게 사람이 직접 손으로 하기 어려운 일들을 쉽게 할 수 있는 알고리즘들, 즉 기계한테 시킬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또 다른 예로는 여러분들이 심심풀이로 하는 수도쿠 문제도 좋은 알고리즘 연구 대상입니다. 실제로 여러분은 수도쿠 문제를 자동으로 풀어주는 알고리즘을 생각하고 C 언어로 구현해 볼 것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수도쿠에는 정답이 예상외로 많다는 것입니다. 직접 손으로 풀 때는 하나의 정답 찾기도 어렵지만 컴퓨터를 이용해서 풀게 되면 하나의 수도쿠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 개의 답을 구할 수도 있게 됩니다. 알고리즘을 배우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최근 데이터 과학자라는 직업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심지어 데이터 과학자를 21세기 가장 촉망받는 직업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데이터 과학자들은 데이터를 분석해서 알지 못하던 의미를 찾아내는 일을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영화를 본 사람이 어떤 영화를 선호하는지 맞추는 것 같은 일 말입니다. 사실 데이터 과학자들이 하는 일은 새로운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것과 매우 관련이 깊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이런 쪽에 관심이 많다면 알고리즘 과목을 잘 배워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2학기에 배우는 또 다른 과목은 데이터베이스입니다. 데이터베이스는 대량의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저장하고 검색하는 소프트웨어 이론과 활용 방법에 대해서 배우는 과목입니다. 여러분들이 엑셀 같은 것을 사용해서 데이터를 쉽게 처리해 본 경험이 있다면 가장 기초적인 데이터베이스의 활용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과목에서는 보다 전문적이고 복잡한 데이터 저장과 검색 방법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지금까지 1학년과 2학년 교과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정리하자면 1학년 때는 컴퓨터와 대화하기 위한 수단인 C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우고 2학년 때는 C 언어를 활용해서 컴퓨터의 막강한 계산 능력으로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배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3학년이 되었습니다. 대학에 진학한 지도 벌써 절반이 지났습니다. 이제부터 임베디드 시스템공학과의 소프트웨어 교육과정 중 핵심적인 내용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우선 1학기 때는 운영체제를 배우게 되는데요. 운영체제는 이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하드웨어, 즉 컴퓨터와 그 안에서 동작하는 여러 소프트웨어들, 이 소프트웨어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게임일 수도 있고 아래 한글 같은 워드 프로세서 같은 것을 말하는데 전문적으로 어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라고 합니다. 운영체제는 아주 특수한 소프트웨어인데요. 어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가 컴퓨터 하드웨어에서 잘 동작하도록 필요한 기능 등을 제공하는 소프트웨어를 말합니다. 이러한 운영체제들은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림에서 보이듯이 윈도우즈, 안드로이드, iOS, 리눅스 등 여러가지 운영체제들이 있습니다. 사실 운영체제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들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이 과목에서는 다양한 운영체제들의 공통된 기능들을 이론적으로 배우게 됩니다. 운영체제를 이해하는 것은 효율적인 시스템 개발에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펌웨어라는 과목도 배우게 되는데요. 일단 펌웨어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사이에 있습니다. 펌웨어는 일종의 소프트웨어인데요. 하드웨어와 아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고 하드웨어 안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디지털 카메라 같은 것에도 펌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펌웨어는 하드웨어를 기초적으로 제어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펌웨어 과목에서는 펌웨어를 실제로 개발해보는 실습을 하게 됩니다. 2학기에는 디바이스 드라이버라는 과목을 배우게 되는데요. 앞에서 나왔던 똑같은 그림입니다. 여기에서 디바이스 드라이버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디바이스 드라이버는 운영체제와 하드웨어 사이에 있는 소프트웨어입니다. 하드웨어의 각 부분들을 제어해서 운영체제가 전체적으로 하드웨어를 잘 관리할 수 있도록 해주는 소프트웨어를 디바이스 드라이버라고 합니다. 이 과목에서는 디바이스 드라이버의 이론적인 내용을 배우고 실제로 몇몇 하드웨어를 제어하는 디바이스 드라이버를 구현해 봅니다. 2학기에 배우는 또 다른 과목은 임베디드 소프트웨어 공학입니다. 이 과목은 어떻게 하면 소프트웨어 개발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가 하는 방법론을 배우게 됩니다. 즉, 소프트웨어 생산성을 높이는 이론 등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소프트웨어를 하나의 제품으로 보자면 처음 설계부터 시작해서 개발, 테스팅, 그리고 출시의 전과정을 효율적으로 진행하기 위한 방법론에 대해서 임베디드 소프트웨어 공학 과목에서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설명하다 보니 마지막 4학년이 되었습니다. 4학년 1학기 때는 객체 기반 소프트웨어 설계를 배우게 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은 주로 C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해서 개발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C 언어가 여러모로 유용하고 강력하기는 하지만 생산성 측면에서, 즉 얼마나 빨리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수 있는가 하는 면에서는 C 언어보다 훨씬 더 효율적인 객체 기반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를 전문적으로 Object Oriented Programming, 약자로는 OOP라고 하는데요. OOP의 대표적인 언어는 자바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C 언어를 배워왔다면 자바도 아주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두 언어는 비슷한 면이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OOP 언어인 자바는 C 언어와는 철학적으로 다른 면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바 언어로 프로그래밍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레고 블록을 이용해서 뭔가를 만든다고 생각하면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각 블록들을 미리 만들어 놓고 이들을 조립하는 방식이, 즉 각 블록들을 객체라고 하고, 즉 object라고 했을 때 이러한 object들을 조립해서 만들기 때문에 Object Oriented Programming이라고 합니다. 일단 블록 조립식 방법에 익숙해지면 C 언어로 프로그램을 개발할 때보다 훨씬 더 빠르고 생산성 높게 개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OOP 언어로는 C 언어를 확장한 C++ 언어가 있습니다. 이 언어는 C 언어와 굉장히 유사하면서 OOP의 블록 조립 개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객체 기반 소프트웨어 설계 과목에서는 주로 자바 언어를 학습하지만 일단 자바 언어를 이해하게 되면 C++ 언어를 배우는 것은 매우 쉽습니다. 벌써 4학년 2학기 마지막 학기가 되었습니다. 여기서는 고급 알고리즘 과목을 배웁니다. 이 과목에서는 다양한 전문적인 알고리즘을 배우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앞에 얘기했던 영화 추천 알고리즘 같은 것도 이 과목에서 배우는 내용들을 활용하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영화 추천 시스템도 알고 보면 다양한 데이터 처리 방식과 알고리즘들의 조합으로 만들어집니다. 고급 알고리즘 과목에서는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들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다양한 알고리즘들을 배우고 실제로 구현해 보게 됩니다.
이제 3학년과 4학년 과정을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3학년 때는 임베디드 소프트웨어의 전문성을 배우고 4학년 때는 전문적인 소프트웨어 개발에 필요한 내용을 배워 졸업 후 전문 개발자로서 경력을 키워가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임베디드 시스템공학과의 소프트웨어 교과과정에 대한 간단한 소개였습니다. 짧은 시간에 많은 내용들을 다루었는데요. 학과의 소프트웨어 교과과정에 대한 적절한 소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펼쳐질 여러분들의 4년간 대학생활에 행운과 행복이 늘 함께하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